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특이한 택배가 제 집으로 왔어요. 의문의 택배가 왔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안에 있습니다. 와우. 자, 오, 유튜브. 자, 해외 유튜브에서 나한테 배송될 거면 그거밖에 없는데. 어, 구독을 축하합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와, 드디어 실버 버튼인가 보다. 그죠? 우와, 실버 버튼을 축하합니다. 와, 이거 사실 되게 오래전에 신청했는데 구독자가 별로 안 늘어가지고 차이가 별로 없죠. <laughs> 아, 와, 그래도 굉장히 의미가 커요. 잘 어울리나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실버 버튼을 받게 되었습니다. 신기하다, 그죠? 지금도 이제 새벽까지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리고 뭐 편집하고 뭐 등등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 이 시간에 갑자기 이제 저한테 그 택배가 왔다는 걸 알고 지금 까게 됐는데요. 감회가 새롭네요. 실버 버튼, 실버 버튼. 안녕 실버 버튼, 나는 엔젤이야. 아, 아마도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멋있고 좋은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 실버 버튼 구독 영상을 계기로 영상이 확 바뀌길 바란다. 엔젤이 엔젤에게. <laughs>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큰, 어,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제 제가 별풍선을 이제 몇백만 원씩 받았던 아프리카 시절에서 아프리카 버리고, 버린다고 하기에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유튜브로 아예 전환을 했, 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유튜브에서 좀 못 떴으면, 사실 지금 뜬 것도 아니지만 유튜브에서 이렇게 그 입지를 다지지 못했으면 다시 그냥 법 공부하고 어, 그랬어야 됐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할 수 있게 해준 유튜브에 정말 감사하고요. 실버 버튼 정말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하는 엔젤님, 어, 못생겼어요. 외모도 좀 가꾸고 영상은 어, 멋있다고 하, 해주시는데 더 멋있게 바꾸는 엔젤이 하도록 하, 되도록 하고요. 어, 네. 자, 맨날 밤새서 영상 찍는데 오늘 이 영상이 되게 의미가 크네요. <laughs> 앞으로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보여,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명까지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요. <laughs> 앞으로 재밌는 영상 만들어 줄 테니까 댓글 달아달라고 내가 밤새서 잠 안 자더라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어, 잠은 좀 백만 명 구독자 되면 이제 그때부터 좀 많이 잘라고요. <laughs> 자, 앞으로 엔젤 유튜브 함께 정말 이거 다 여러분들의 덕으로 받은 거니까요. 여러분들에게 더 재밌는 영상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감사합니다. Thank you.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to know I'm happy as can be.